저희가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우리 사 세 아이들, 올해 이제 오 세로 올라가는 아이들 부모님들만 몇 분 모셔놓고 잠깐 오티를 했었어요. 어린이집의 장단점을 잠깐 이야기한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들으셨던 어머니들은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런 것들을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올해 우리 어린이집에 어떻게 아이들을 보호하고 키워나갈지 이십이 년도 운영계획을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 아이들한테 앞으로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서 이십일 세기를 맞춰가지고 우리 국가에서 지향하는 교육들을 저희 어린이집에서도 우리 아이들에 맞춰서 이루어갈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놀이중심 교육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놀이가 주 목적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 아이들한테 인성이 가장 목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요즘 시대는 롤러코스터 시대라고 하죠. 이것저것 너무 많이 제도가 바뀌고 교육과정도 바뀌고 대통령이 바뀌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또 교육의 변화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들한테 교육과정이 중요한 것도 있지만 가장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놀이 중심, 아이들 어린이집을 정말 재밌게 다녀. 근데 플러스 교육을 해줘. 어, 정말 좋은 것들이 아이들한테 많이 필요로 한 것들을 어린이집에서 해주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를 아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속담처럼 우리 아이들에게도 저희들도 일관성 있는 보육과 교육을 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는 기초성과 적기성, 통합성, 불가역성, 누적성들을 이용해서 발달 과정에 우리 오 대 원칙이라고 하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들한테 책을 읽었을 때도 어, 정말 정말 잘한다, 잘 읽는다, 이게 어떤 내용이었니? 아이들이 글밥을 몰라요. 그러더라도 그림만 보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아, 이 그림의 내용은 어떤 내용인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질문해주는 어머님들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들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표준보육과정과 우리 영아들은 표준보육과정이라고 하고요. 유아들은 놀이교육과정이라고 하는데 이 교육과정의 가장 목표는 놀이 중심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놀이 중심과 교육을 접목한 우리 아이들의 어린이집이 될 거고요. 우리 아이들에게 어, 독립하게 하기, 그 다음에 책임감을 갖게 하기. 예를 들어 가방을 자기가 사물함에 정리를 했으면 이 가방의 사물함을 자기가 스스로 정리할 수 있게 이렇게 독립성, 그 다음에 자립성, 기초, 기본생활 습관 같은 거를 저희 어린이집에서 할 건데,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가방에서 꺼내서 식탁에 올려놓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이 느린 아이들을 보면요. 남자아이들이 특히나 말이 좀 늦죠. 말이 늦은 아이들을 공통적으로 보면 부모님들이 말 못하고 어만 해도 다 알아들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말이 필요 없어. 부모님들이 다 알아서 어, 어, 저거, 저거 하면 다 알아먹거든요, 부모님들은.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언어가 더 늦어지고 표현력의 자유가 더 적어지는 것 같아요. 부모가 줄 수 있는 가장 멋진 선물이 뭐냐고 봤더니 아이들의 마음에 귀를 기울여주고 자기다움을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아이들한테 화를 내고 눈치를 주기보다는 안 돼, 하지마 이런 단어를 쓰기보다는 우리 아이들한테 조금 호응해서 맞춰주고 하지 말라는 소리보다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놀아주는 부모님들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상호작용으로 부모님들에서 모범으로서에 대한 부모들이 되어주시고 말을 잘 들어주시고 꾸짖음을 조금 하지 않는 부모님들이 되어주시고 지금 미래 시대에 맞게 변화하는 부모님들이 돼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앞에 신입원의 부모님들한테 앞에 부모교육을 너무 많이 했더니 뒤에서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부모교육은 짧게 하고 간단하게만 하고요. 저희가 우리 아이들한테 어린이집과 그 다음에 서구중앙 어린이집과 지역사회와 같이 연계해서 저희의 서구중앙의 화정동에 우뚝 선 저희가 어린이집을 만들려고 하고요. 저희가 지금 지역사회 그 활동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우리 지금 재원생 부모님들 다 아시지만 바자회, 그 다음에 우리가 이번에 라면트리 기부행사 같은 거 했었죠. 원래는 지금은 저희가 긴급보육이 아니었으면 보건소에 감사하는 마음을 전달하는 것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랬었는데 우리 아이들이 휴원이 들어가가지고 못해서 조금 아쉽기는 했었어요. 그래서 내일 오면 월요일날 우리 아이들이 등원하면 칠 세 아이들은 편지를 써가지고 고마운 마음을 담아가지고 전달하는 그러한 것도 시간을 좀 가져보고 하려고 하거든요. 우리 어린이집은 아이들한테 긍정적인 사고하고요. 자연스럽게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고 또 지역사회에 연계한 다양한 활동을 하려고 할 예정이고요. 우리가 이제 교육 목표로 보면은 우리 아이들에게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건강하고 또 행복한 어린이집이 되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친구를 배려하는 거, 타인을 배려하는 습관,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한테 몸이 진짜 건강할 수 있게 활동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 이러한 것들을 저희 어린이집 교육 목표로 삼고 있고요. 아침에 하루 일과는 부모님들이 대부분 아실 것 같아요. 일곱 시 반부터 열 시까지 저희가 등원을 해서 차량으로 오는 아이들까지 하면 열 시에 다 거의 종료가 되더라고요. 열 시에 등원을 해서 간식을 먹고 대소집단 활동을 할 때는 단체로 모여가지고 이야기 나누기 하는 시간들을 가지고요. 그 다음에 바깥놀이는 연령별로 달라요. 오전에 가는 친구들이 있고 오후에 가는 연령이 있으세요. 그리고 점심 먹고 낮잠을 자는데 오 세 어머님들은 우리가 일 학기는 낮잠을 자요. 왜냐하면 사 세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낮잠 자는 습관이 있는 아이들은 낮잠을 안 재우면 너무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선택사항이에요. 안 자고 싶은 아이들은 안 자요. 저희 선생님들이 별도로 데리고 놀아주고요. 자고 싶은 아이들은 어머님들이 재워주세요 라고 하면 오 세 아이들은 일 학기만 잘 거예요. 그래서 일 학기만 자고 이 학기 팔월부터는 저희가 잠을 재우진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서서히 잠자는 습관을 줄이게끔 할 거고요. 우리 어린이집의 중점 교육은 아이들이 건강하게 기초 체력을 다지고요. 그 다음에 독서, 독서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저희 어린이집의 놀이터 뒤에 보면 화단이 있었어요, 길게. 거기가 이번에 텃밭으로 저희가 만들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디 나가지 않고 거기서 고구마도 체험도 하고 식물도 키우고 파도 키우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생태 체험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인성교육, 클래식 감상교육, 녹색성장교육, 과학융합교육, 인문학교육으로 해서 다 놀이 중심으로 요즘 업체들이 컨텐츠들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우리 아이들 수준에 맞게 너무 잘해요. 그래서 그런 모든 컨텐츠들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하고 특색 교육을 시작을 할 거고요. 다비수가 지금 봉선동의 영재교육 실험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학원이 별도로 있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구구단 암기하듯이 노래로 연산을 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잊어버리질 않아요. 그래서 사 세 때는 그냥 마냥 일의 배수, 이의 배수를 노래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오 세 때는 그 원리, 도트를 가지고 원리를 배울 거고요. 이면 이가 몇 개라는 동그라미 숫자를 알게 할 거고, 육 세가 되면 덧셈을 가지고 어떻게 이 다비수 노래로 할 건지, 칠 세가 되면 우리 곱셈까지 아이들이 할 건데, 이게 뭐 너무 다이렉트로 가는 게 아니고 차근차근 놀이로 교육과정을 통해 가지고 진행이 될 거고요. 한글 같은 교육도 저희가 방과후로도 저희가 특별하게 올해부터는 만들 계획이에요. 육 세, 칠 세 어머님들만 선택해서 저희 아이가 한글을 너무 몰라요. 학습지를 했더니 십 분도 안 하고 다시 또 우리가 해줘야 되니까 힘들어요. 어린이집에서 좀 부탁해요 라고 하면 저희가 방과후로 육 세, 칠 세만 별도로 방과후 선생님이 올해부터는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수업을 해줬고요. 그래서 특성화로 교실에서 매일 다비수와 한글 수는 이루어지고, 화랑쭈 화랑뿌라는 거는 우리 영아 통합교재예요. 그래서 교재와 교구가 집으로 매월 끝나고 갑니다. 그리고 이제 누뿔은 유아 통합 교재예요. 누리과정 교육교재. 그리고 미술. 저희가 올해부터 오감 미술이라고 해서 유아들이 별도로 새로운 미술이 들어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술이 저희가 교재로 또 아이들한테 제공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삼일절이다. 그럼 태극기 만든 것들이 이 미술 교재에 다 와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하고 교실에서 태극기도 만들어보고 뭐 풍차도 만들어보고 이러한 것들이 미술 교재로 제공이 되고요. 프로젝트는 저희가 올해도 제가 유월에 와서부터 했었는데 이 프로젝트는 저희가 생태를 이번에 하니까 더 많은 것들을 아이들한테 사고력 같은 걸 끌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기가 발표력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알고 있는 거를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이걸 못하면 좋은 대학에 들어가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공사 점수하고 어, 내가 발, 발표하는 그 자기소개서, 자소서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그러한 모든 것들이 이 프로젝트에 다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올해부터는 저희가 코딩이라는 거를 하는데 제가 밑에서 지금 가지고 올려, 올라가지고 올려다가 말았는데요. 저희가 오 세는 오조코 코딩이라고 해서 아이들이 링크를 걸어요. 그래서 앞으로 두 칸, 뒤로 두 칸, 어, 마이너스 해가지고 아이들이 이거를 설정을 하면 이 도구들이, 이 기계들이 알아서 움직여주는 게 오 세 거예요. 육 세는 로봇 코딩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로봇이, 어, 한 이 정도 크기가 돼요. 그래서 각 일 인별로 아이들이 수업을, 일 대일로 수업을 하는데 이 로봇이 춤도 추고요, 노래도 하고요, 말도 하고요. 자기 혼자 할 거는 다 해줘요. 같이. 사진도 찍어줘요. 그래서 우리 육 세는 이 로봇 코딩이 들어갈 거고 칠 세는 드론 코딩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드론이 아버님들이 제일 좋아하세요. 애들 거 뺏어가지고 아버님들이 막 다 하시더라고요. 이게 기본적으로 중간에 딱 떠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부터 띄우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떠 있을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조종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게 우리 아이들 드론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 아버, 우리 재원생 부모님들은 뭐, 많이 보셨지만 이게 제가 와서 설치를 했죠. 이 기계를. 이 기계가 브이알이라는 기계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피티로도 사용하고 이번에 저희 시네마데이 했었죠. 영화관으로도 활용을 하고 그런데 이번에 이제 또 들어온 게 뭐냐면 골프가 들어왔어요. 골프. 네. 지금 골프 치신 부모님들은 아시죠? 골프 채하고 똑같아요. 근데 밑에만 아래만 달라요. 그래서 이게 위에가 센서가 달려가지고요. 우리 아이들이 이거를 골프를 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가 이 피티를 없애고 나면 여기에가 십팔 홀, 구 홀 이렇게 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프로치도 막 할 수 있고 다 이렇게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스크린 골프를 우리 아이들이 활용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올해 새롭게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 세부터 칠 세까지 다 해요. 그래서 이거는 공통으로 저희 어린이집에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특별활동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올해부터 연령별로 다 프로그램이 다르게 진행이 되는데요. 우리 영아들 같은 경우는 오르프 수업을 하는데 똑같은 음악일 때 오 세는 난타를 하고요. 육 세는 우쿨렐레를 해요. 칠 세는 피아노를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연령별로 다르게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영어는 저희가 지금 영어 선생님이 계속 오셨었죠. 근데 영어는 지금 강사를 안 부르고요. 교실 영어를 올해부터 실시를 할 건데, 근데 우리 육 세 우쿨렐레, 그 다음에 웅변, 웅변 스피치 지금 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애들 좋아한가요? 애들이 선생님 오시면 막 서로 막 큰 소리로 하려고 애들 이걸 제일 잘해요. 믿습니다! 아니고 외칩니다! 이걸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렸잖아요. 근데 발음이 안 되는 우리 사 세 친구들이요, 정말 그걸 완성하려고 애쓰는 모습에 정말 저는 감탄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트로피 한번 어떻게 받아보겠다고. 진짜 별것도 아닌데 우리 아이들한테 이런 뭔가 목적성과 성취욕을 불러일으켜준 것도 참 좋았던 계기였던 것 같고, 올해 이제 우리 칠 세 부모님들 새롭게 저희가 도입한 게 수영이에요. 수영. 그래서 거기에서 강사 두 분이 저희 아이들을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서 다른 아이들은 절대 안 오고요. 저희 아이들만 오전에 가서 수업을 해요. 수영만 오전이에요. 그래서 가서 수영을 하고 거기서 끝나면 샤워까지 하고 저희 어린이집으로 다시 데려다 주세요. 그래서 올해부터 칠 세가 새롭게 수영이 들어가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육 세도 해요. 근데 여기가 처음 저하고 자매결연을 맺다 보니까 칠 세밖에 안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칠 세만, 내년에는 육 세도 같이 진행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우리 방과 후 수업으로는 저희가 에프씨 축구단만 있었는데 올해부터 발레단이 들어오고요. 새롭게 이제 우리 특별활동으로 들어오는 게 바둑이 들어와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맨날 장난감만 사주고 아이들하고 놀아주려고 뭐 만들어서 뭔가 해줘보려고는 안 하셔가지고 우리 이번에 달고나 그 이벤트 들어갔었죠. 그것처럼 저희가 바둑도 우리 아이들을 가르친 후에 부모님들한테 이벤트로 이걸 보낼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머님 아버님하고 바둑을 실제로 어떻게 뒀는지 사진을 찍어가지고 인증샷을 딱 찍어서 보내면 이번처럼 선물이 딱 나갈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하고 놀이하는 미션을 저희 어린이집에서 많이 줄 거거든요. 그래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서 우리 아이들하고 코로나 시국에 많이 놀이하는 것들을 갖게 하기 위한 저희의 올해 이십이 년도 목표랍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체육은 공통적으로 모두가 다 하고요. 그 다음에 펀앤펀 오감은 저희가 영아만, 저희 영세하고 우리나라 나이 삼 세들은요, 무상으로 저희가 특별활동을 진행을 하는데, 영세들은 오감 수업만 하고요. 우리나라 나이 삼 세 아이들은 체육과 오감과 오르프, 악기 수업을 세 가지를 저희가 무상으로 어린이집에서 제공을 해드리고요. 사 세부터는 월, 화, 수, 목, 금 다르게 특별활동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직업체험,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부터 직업체험이 들어오는데 우리 아이들한테 이 직업체험이 중요한 의미거든요. 요즘은 중고등학교에서도 강사들 직업체험, 뭐 부모님들 직업에 따라서 불러가지고 초청을 해가지고 우리 아이들한테 수업을 하게끔 해주는 거예요. 요리체험은 저희 업체를 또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요리체험이라고 해서 업체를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우리 아이들이 만들 재료와 포장할 재료들이 다 와요.
그래서 여기서 아이들하고 요리를 하고 이걸 먹고 집으로 또 가져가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만든 요리도 맛도 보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화상보육 실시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 아이들한테 제가 스페셜 데이라고 해가지고 이벤트 행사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에어 바운스 놀이, 여름 물놀이, 매직 버블쇼, 시장놀이 뭐 이러한 것들을 했었는데 우리 아이들이 뭐라고 하냐면 원장님 내일은 뭐예요? 라고 물어봐요. 되게 기대를 하는 게 저는 너무 뿌듯하고 좋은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린이집 오고 싶어하는 마음을 만드는 거예요. 애들이 맨날 똑같은 톱니바퀴처럼 돌아가는 일상들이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이러한 다양한 체험들이 너무나 좋은 교육도 되고 놀이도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도 다양한 체험 행사들이 정말 많이 돼 있거든요. 그리고 올해 이번에 할로윈 데이도 있고 우주체험, 웅변 스피치 대회, 크리스마스, 반딧불놀이, 레트로 여행, 우리 이때 달고나 했죠. 그리고 전통 혼례식, 이때 저 애들 너무 이뻐가지고 제 프사에다도 올렸었거든요. 근데 자동차 극장, 자동차 극장 팝콘 잘 드셨어요? 그때 우리 선생님들 팝콘 만드시라고 <laughs> 우리 공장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는 더 좋은 스페셜 데이들을 제가 많이 계획을 하고 있어서 부모님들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지금 키즈노트에 모든 걸 알리고 있는데 저희가 코로나 시국이어가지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올리죠. 그리고 부모님들이 예를 들어 우리 조부모님들, 그 다음에 아빠, 뭐 이모, 아, 나는 키즈노트 보고 싶다. 다 초대하셔서 보셔도 되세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아이들 많이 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항상 저희가 키즈노트를 통해가지고 제가, 어, 원에서 공지하는 거는 거의 제가 올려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각방 건 선생님들이 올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코로나나 긴급한 것들, 이러한 것들은 제가 정보가 다 빨라가지고 제가 바로바로 올려드리니까 어머님들 키즈노트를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지금 제가 오면서부터 영상을 많이 제작을 해갖고 보내드렸죠. 키즈노트에. 올해도 다양하게 저희 선생님들이 영상으로 만들어서 사진을 찍느라고 선생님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이 사진이 중요하지 않거든요. 진짜 애들이 노는 게 중요한 건데 사진 찍느라고 선생님들 핸드폰을 놓지를 못해서 그냥 영상으로 찍자. 영상으로 찍어서 이거를 부모님들한테 전송을 하자. 그래가지고 올해도 그렇게 다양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 지금도 저희 지금 제가 오리엔테이션 하는 거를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유튜브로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지, 오시지 못한 부모님들한테 유튜브로 잘 볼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
그래서 저희 서구중앙에서는 제가 와가지고 참 말도 많고 처음에는 논란도 많았어요. 제가 좀 세 보여가지고 어, 저 원장님이 정모복인데 세기까지 해? 막 그런 <laughs> 이야기들도 많이 하셨고, 제가 또 처음에는 얼굴에가 막 트러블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마스크를 좀 많이 안 쓰다가 우리 어머님한테 딱 걸려가지고 혼돈한 적도 있었고, 참 다양하게 저의 실수도 있었고 또 그 전에 오해도 있었고 그랬지만 어머님들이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저를 믿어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그러한 이야기들을 피드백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올해 모집이 정말 많이 잘 됐어요. 그래서 부모님들 덕분에 저희 서구중앙의 인식이 좋아진 것 같고, 올해 저희가 팔월에 칠월 정도에 평가 인증을 받을 것 같아요. 저희가 평가 인증이 안 좋은 거는 어머님들 아시죠? 그래서 저희 어린이집이 올해 평가 인증을 받고 나면 열린 어린이집을 또 신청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하고 어린이집에 자꾸 소통하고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을 자꾸 기회를 많이 마련해가지고 이게 우리 어린이집이 아니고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를 맡기기에 참여하는 어린이집으로 만들려고 계획을 하니까 부모님들께서 많이 협조해 주시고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